오늘 정다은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첫 여행지가 발트 삼 국입니다. 발트 삼 국 아세요?
고등학교 때 배우긴 배웠는데요.
음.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아, 하나가 뭐죠?
네. 하나 더. 리투아니아.
아, 리투아니아.
예.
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섞어서 발음하시는 분들도 참 계시는데 저 오늘 이 발트 삼 국을 이혁재 씨께서 다녀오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발트 삼국은 쉽게 말해 발트 연안에 자리한 나라들이, 나라들인데요.
네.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 세 나라는 수세기 동안 외세의 지배를 받으면서도 꿋꿋하게 살아남은 국가들인데요. 모두 과거 소련 연방에 속해 있다가 독립 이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음, 예.
네.
사실 뭐 귀에 익숙한 나라들이긴 해요. 예, 좀 생소하긴 한데 사실 가본 분들은 많지 않아서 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발트 연안에 자리한 에스토니아의 수도 탈린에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숲이 굉장히 울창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공기도 참 맑고 좋았습니다.
예.
작은 골목 사이마다 중세 도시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걸음을 뗄 때마다 운치가 있었는데요.
음.
이 길은 과거 마차들이 다니던 마차로였습니다. 탈린은 십삼 세기 상업도시로 번영을 누렸지만 십오 세기 이후에는 스웨덴, 러시아 등의 지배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 이 건축.
이 건축물은 뭔가요? 굉장히 화려한데요?
음.
러시아 정교회의 알렉산더 네프스키 성당인데요. 러시아 지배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네.
근처에는 탈린의 돔 대성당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에스토니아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일행들도 함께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내부가 고풍스러워요.
네, 그리고 이 성당은 대주교가 상주하고 있는 곳으로 에스토니아 대통령이 취임 첫 미사를 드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음. 예, 전통이 있는 성당이 맞군요.
이제 중심거리에 있는 시청 앞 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건물이 구시청 청사고요. 이곳에서는 일 년에 한 번 크게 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마침 저희가 여행할 때 장이 열리는 기간이라서 좋은 구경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네, 지역 주민들로부터 세계 각지에서 탈린을 찾은 관광객들까지 시장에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네.
특별한 장터라 그런지 상인들 복장도 예사롭지 않아 보였는데요.
<laughs> 이 모자들이 참 독특한데요?
그렇죠.
터번 같기도 하고.
예.
전통 복장을 입고 있으니까요. 벼룩시장 분위기가 더 잘 살더라고요.
네.
어, 이분은 미인이라 모자가 더 잘 어울리네요.
음, 어, 귀엽네요.
일반적인 공산품보다는 특별한 물건들이 많았는데요. 장인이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서 더욱 이색적이었습니다.
예, 에스토니아 이 전통적이면서도 정감 가는 곳이 참 많네요.
이제 발트 삼국 여행 두 번째 도시로 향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시는 바로 라트비아의 수도 리가가 되겠는데요. 중심 광장에는 리가의 자유와 독립을 상징하는 기념탑이 세워져 있고요. 여신상이 들고 있는 세 개의 별은 행정구역을 뜻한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팔백 년 역사의, 팔백 년 역사의 도시 리가는 현재도 중세의 모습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데요. 이 건축물은 십육 세기 대포 화약을 저장하는 화약탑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라트비아를 비롯한 발트 삼국은 천구백삼십구 년 구소련에 강제 편입되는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 세 나라는 오십 년이 흐른 천구백구십일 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신생 독립국이 됐는데요. 발트 삼국은 과거 소련 연방에서 독립하면서 현재 모두 유럽연합 이유에 가입국이 됐습니다. 리가에는 재미있고 독특한 의미를 가진 건물도 참 많았는데요. 이 작은 골목의 건물에는 삼형제라는 별명이 붙어져 있습니다.
<laughs> 삼형제요.
네, 각각의 건물이 십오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이르는 다양한 건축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 형제네요, 삼형제.
네, 맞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건축 양식을 볼 수 있어서 여행객들이 꼭 들게 되는 골목이 됐습니다. 이곳은 리투아니아의 대통령궁입니다. 정문에는 궁을 지키는 병사가 보이고요. 저기 발코니가 바로 리투아니아 독립을 선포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리가 구시가지 중심이 되는 광장입니다.
예. 야, 역시 뭐 광장에는 노천 카페 빠지질 않죠?
어, 색 색깔도 그렇고요. 다 예쁜 것 같아요, 참.
네.
발트 삼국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광장이기도 합니다.
네. 어우, 연주도 참 멋지고요. <laughs>
광장 옆에는 돔성당이 있는데요. 이곳이 발틱 국가 성당 중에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네.
내부가 아주 웅장한데요?
네, 리가를 대표할 만한 건축물인데요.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이 성당 안에 있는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예, 어우, 뭐 성당 반인데요, 오르간이.
음, 그러게요.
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오르간 콘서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예.
아쉽게도 저는 듣지 못하고 왔습니다. 라트비아는 중세시대 무역을 하던 상인들이 오가던 곳이었는데요. 이들이 길드라는 무역 상인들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곳이 검은머리 전당이라고 부르던 길드 회원들이 사용했던 건물인데요.
검은 머리요? 어떤 뜻인가요?
길드의 수호신이 모리셔스 출신의 흑인 성인이라서 검은 머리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네요.
음.
그렇군요. 그 이름하고는 다르게 건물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검은 머리 전당 바로 옆쪽에는 뾰족한 첨탑이 있는 성당이 하나 보이는데요. 바로 성베드로 교회입니다.
이 성당 건물도 그렇고 리가 건물들 전체가 참 아름다운 게 많네요.
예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베드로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곳입니다.
네.
성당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십삼 세기 초에 세워진 곳이지만 여느 건물들처럼 이후에 여러 차례 개축된 곳이기도 합니다.
예. 아, 이 십자가 건물도 참 독특하네요, 디자인이.
한쪽 벽에는 당시 위세를 떨치던 가문의 문장들이 걸려있기도 한데요. 초기에는 카톨릭 교회로 이후에는 루터 교회에서 박물관에 이르기까지 시대에 따라 여러 차례 기능이 바뀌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도 또 천장이 높아서 또 웅장해 보이네요.
음, 그렇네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지붕과 탑이 훼손되면서 이후에 전망대를 증축하게 됐는데요. 리가 중심에 흐르는 다우가바 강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곤 합니다. 이제 라트비아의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불리는 룬달레 궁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베르사유 궁전이랑 외관 느낌이 비슷해요.
음.
십팔 세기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져 화려해 보이죠?
예. 전통 복장을 <laughs> 한 분들이 있네요.
아, 그러게요.
예.
네, 저녁에 이곳에서 열리는 음악회 때문에 전통복을 착용하고 궁전을 찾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예.
음.
안으로 들어서면 룬달레 궁전의 화려함을 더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라서 제 아내도 무척 흥미있어 했습니다.
어, 저도 좋은데요. <laughs>
이 홀이 이날 오후에 음악회가 열리는 장소였기도 하고요.
예.
침대네요.
어, 이것이 바로 왕의 침실입니다.
아.
오.
작은 소품 하나하나 신경 쓰지 않은 곳이 없었는데요.
어, 저는 의자보다, 아, 침대보다 의자가 더 마음에 드는데요?
야, 이거 화려하네요, 진짜.
당시 호화로운 궁전 생활이 그대로 묻어나는 실내 장식이 많았는데요. 동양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벽난로도 이색적이었습니다. 현재 이 궁전은 박물관이나 음악회 장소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네.
밖으로 나오면 궁전만큼 아름다운 정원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야, 정원 조경도 내부 못지않게 참 좋네요. 화려하고.
그렇죠. 울창하게 우거진 나무와 잘 꾸며진 정원에서 한참 동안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맞아요. 피곤한 여행 중에 또 이런 시간이 꼭 필요해요.
이제 발틱 삼 국 여행의 마지막 국가 리투아니아, 어, 리투아니아로 이동합니다. 리투아니아 빌뉴스로 향하는 중간에 특별한 장소를 만났는데요. 이곳은 샤울레이시 외곽에 있는 십자가 언덕입니다.
와, 저게 다 십자가군요.
진짜 많다.
네, 맞습니다. 이곳에는 약 오만여 개의 십자가가 있는데요.
음.
리투아니아 사람들이 십사 세기부터 소원을 빌고 감사의 표시로 언덕에 십자가를 꽂아두면서 시작된 곳이라고 합니다.
예.
세계 각지에서 이곳에 십자가를 세우러 올 만큼 리투아, 리투아니아의 명소가 됐습니다.
예, 무덤이 아니군요. <laughs>
<laughs>
십자가 언덕은 결혼식을 올린 신랑 신부가 찾는 필수 코스이기도
음.
어, 노란색 웨딩드레스
한데요.
<laughs>
어떡해요. 예쁘다.
신랑 신부와 친구들이 함께 이곳을 찾아 십자가를 가지고 언덕으로 향하는데요.
예, 아무튼 뭐 싸우지 말고 잘 살게 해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빌겠죠.
네, 맞습니다.
의미가 있겠네요.
어, 이곳은 리투아니아의 수도 빌뉴스입니다. 구시가는 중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고요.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중심에 있는 게디미나스 광장입니다. 이날 아주 중요한 행사가 이 자리에서 있었는데요.
음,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모여 있군요.
네, 지난 오월 당선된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던 날입니다.
아, 이 광장에서 취임식을 하는 거네요.
네, 먼저 절도 있는 걸음으로 근위병들이 등장했습니다.
예, 야, 어딜 가나 근위병들 참 절도 있어요.
아, 참 씩씩해요.
우연히 여행 일자와 대통령 취임식이 겹치는 바람에 좋은 구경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취임식 현장을 특별한 제재 없이 저렇게 다 볼 수가 있군요. 가까이서.
네, 그렇습니다. 그보다 더 의미 있는 취임식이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예.
아, 여자 대통령이네요.
아하, 예. <laughs>
네, 처음으로 여성 대통령이 탄생하는 날이었습니다.
예, 저기 저격병도 보여요. 혹시 <laughs> 모를.
어,
여성이라는 것 말고 더 특별한 의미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 여성 대, 대통령은 리투아니아 선거 역사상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어, 굉장히 의미 있는 현장에 다녀오셨어요.
이제 빌뉴스 근교에 있는 아름다운 트라카이 성을 찾아갑니다.
야, 저 붉은색 성 아주 뭐 강렬하네요, 이미지가.
호수 안에 성이 있어서 또 더 신비로운 것 같죠?
음.
물 위의 성이라는 애칭도 갖고 있습니다. 이곳 갈베 호수의 작은 섬 위에 지어진 성인데요. 십사 세기 초 게디미나스 대공이 수도를 옮기기 전까지 리투아니아의 수도는 이곳 트라카이였습니다. 현재는 조용하고 아름다운 고성의 도시로 받는, 도시로 사랑받는 곳이기도 하지요.
전부 다 붉은 벽돌인데요?
내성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성 안쪽의 벽을 자세히 보면 수세기를 거치면서 개보수된 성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뭔가 또 다른 층이 벽에 남아있네요.
예.
트라카이는 과거 리투아니아의 수도였던 만큼 당시의 영화를 상상해 볼 수도 있는 곳인데요. 이곳은 리투아니아 영토 확장 당시를 그린 지도입니다.
음.
십사 세기 알기르다스 공작 시대에 리투아니아의 영토가 두 배까지 확장됐다고 하네요.
예, 최고의 전성기였겠군요.
네, 이후 비타우타스는 발트해 남쪽 흑해에 이르기까지 당시 유럽 최대 영토, 영토를 넓히게 됩니다. 당시 가장 중요한 기점이 됐던 것이 바로 잘기리스 전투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 최강의 리투아니아 농구대표팀의 이름이 바로 잘기스라고 하죠.
<laughs>
화려했던 시절을 뒤로하고 쓸쓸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곳 트라카이에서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예, 아주 화려하고 멋진 발트 삼 국 여행 마쳤습니다. 저는 뭐 다 좋은데 그래도 리투아니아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여성 대통령 당선자도 나오고 취임식 현장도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음. 의미 있는 현장이었죠.
예, 어땠어요?
저는 뭐 첫 시간이라 그런지 다 좋아 보이고 감탄이 나고요. 다 가고 싶어요.
예, 이제 하시면 하실수록 이렇게 보는 눈이 조금씩 생겨요.
<laughs> 네. 아.
예, 어떠셨습니까, 이혁재 씨?
어, 세 나라 모두 참 중세 도시 모습이 나, 많이 남아있어서 아주 낭만적인 인상이 드는 곳들이었는데요.
네, 예.
어, 여행이 시작이 됐던 에스토니아의 도심안의 푸른 숲의 느낌이 어, 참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아직까지 발트 삼 국이라고 하면은 서로 인접해 있다라는 거 말고는 사실 뭐 오늘 화면 가지고는 속속들이 알 수가 없는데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어떤 곳들인지.
어, 우선 발트삼국은 소수민족의 다민족 국가로요.
음.
이 세 나라의 인구를 모두 합해도 서울 인구에 못 미치는 정도입니다.
어, 예.
음.
파란만장한 역사 때문에 인구수가 상당히 줄어든 탓도 있는데요. 에스토니아는 최근 아이티 강국으로 떠오를 만큼 인터넷 보급률이 높아서 카페나 호텔은 물론이고 버스에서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랍니다.
예. 자, 그리고 이웃나라 리투아니아는 여성 대통령 당선자를 또 배출을 했습니다.
오. 네. 의미 있었어요.
사상 최초라고 하죠?
네, 어, 저, 저 역시 리투아니아를 굉장히 보수적인 사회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예. 음.
어, 여성 대통령 취임식을 우연히 보게 되니까요, 선입견이 달라지더라고요.
어.
음.
게다가 여성이라는 점 말고도 육십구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율에도 어, 무척 놀랐습니다.
야. 그러셨군요.
그렇네요.
예.
그러면 또 그 밖에도 뭐 발트 삼국을 여행할 때 알아두면 좋은 정보가 또 있나요?
어, 발트삼국은 이유 회원국이지만 아직 유로를 사용하지, 어, 사용하지 않고 자체 통화를 쓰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예.
유로를 쓰지 않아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어, 물가는 아직 싼 편이라, 어, 싼 편이라는 게 참 좋았고요.
예.
어, 커피 맛이 이탈리아나 프랑스 못지않게 맛이 아주 좋은 편이거든요.
어. 예.
네.
어떻게 좀 맛이 좀 다르던가요? 다른 유럽 국가들과 커피 맛이.
맛에 대해서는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뭐
<laughs>
<laughs> 그냥 좀 유럽 다른 국가들과 좀 다르기 때문에 분위기상 좀 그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겠네요.
음, 분위기상 하여튼 뭐 커피가 좀 음, 많이 좀 부드럽고,
예. 부드럽고.
부드러워.
예, 제가 마시기에도 무척 좋았습니다.
예. 예.
음.
자, 오늘 발트 삼 국 여행했는데 정다은 씨 오늘 첫 여행이죠? 예, 어떠셨어요?
네. 어, 너무 설렜고요. 발트 삼국, 부드러운 발트 삼국 커피를 또 언제 한번 맛보고 싶네요.
예.
그리고 앞으로 또 여러분과 더 신나고 즐거운 여행 어디로 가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음. 예, 여름 휴가지로서는 어떤 것 같습니까? 발트 삼 국.
좋죠. 어디든 저는 떠나면 좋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앞으로 더 많은 곳이 앞에 펼쳐질 테니까 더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께서도 여행 갔다 오시고 나서 찍은 그 테이프 있으시면 저희에게 보내주십시오. 멋지게 편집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